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2025년 7월 29일 화요일이고 지금은 이 볼타 구이오스죠. 이 볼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얘가 현재 최근에 좀 밀리고 있지만 그래도 얘를 매수해야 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일정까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정이 있으며 얘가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볼게요. 현재 저희가 포트 구성을 완료하고 나서 매일매일 당일 단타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도 캔들 바뀌기 전이니까 이 캔들일 때 단기 11이평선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합니다. 여기죠, 여기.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주고 나서 밴드 상단 돌파 시 250원 이상 상승 가능합니다. 밴드 상단이면 여기죠. 여기 돌파하면 250원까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함으로 250원의 전량 매도 걸어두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더 갑니다. 더 가는데 저희는 부지런하게 챙길 단기 수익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안에 약 13%의 수익을 이렇게 챙겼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볼타, 이 이오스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타점을 다시 한번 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현재 일봉상 보시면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이 이렇게 하단에 나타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금액은 730원 이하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절가는 700원 이탈 시 이렇게 잡고 가시면 돼요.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이 지지로 작용을 할 거고요. 바닥 다지고 나면 다시 돌아 올라올 겁니다. 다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여기까지 밀리지 않고 갈 수도 있고요. 더 밀렸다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혹시라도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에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려도 시장 상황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시점에 맞게 매수 매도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볼타, 이오스가 리브랜딩이 되고 나서 지금은 좀 모멘텀이 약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오스 얘 자체가 중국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 1위, 이걸 수년간 해온 게 바로 이 볼타, 이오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 코인 순환매가 오면 이오스도 분명히 그 영향을 받을 거고요. 지금 얘가 잘나고 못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시장 자체를 보시면요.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고점을 기록하고 추세를 유지하면서 견조한 흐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투매나 차익 실현이 나와서 무너져 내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위에서 다시 숨고르기 조정을 통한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고, 그 시점에 맞춰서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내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dominance 여기까지 밀려야지 시장이 끝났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에요. 근데 이게 내려간다는 것은 비트에서 alt 쪽으로 자금이 이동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바닥에 있는 코인들도 매수세가 유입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오스가 잘나고 못나고의 문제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웬만하면 코인이면 다 가는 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나온 애들은 타점에서 반드시 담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에 지금 일정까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일단은 이 목표가를 먼저 잡아드릴 건데 1차로는 1,000원입니다. 1,000원. 보시면 이 구간이 1,000원 라인이에요. 여기가 1,000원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보시면 1,000원이 저항이자 지지이자 지지이자 저항 지지, 매물대 역할을 했던 구간이 1,000원 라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1,000원까지 올라왔을 때 안착 못하면 빠지는 거예요. 근데 안착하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1,000원 구간은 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얘가 1,000원 위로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 그럼 이렇게 위에 매물대 라인이 그 다음 상단 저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1,400원 플러스 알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 위로 올라탔을 때 거의 높은 확률로 1,400원까지의 상승은 거의 무조건 나와요. 근데 그 이상 올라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부분은 당연히 올라왔을 당시, 이 매물대에 도달했을 당시에 시장 상황과, 그러니까 비트가 얼마나 잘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는가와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가, 그리고 이오스, 이 볼타는 얼마나 매수세를 흡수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돼서 판단을 내릴 일이지 지금 어디까지 갑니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린다라는 거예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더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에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매물대가 어딘지 모르고 전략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잘 가는데 애매한 데서 팔아요. 근데 더 가니까 어떻게 돼요? 쫓아잡아요. 근데 고점이죠. 물려요. 내가 사면 빠지고 팔면 오르고, 이게 매물대가 어디인지 모르면 나타나는 전형적인 문제점이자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들 반드시 잘 살펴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일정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제가 항상 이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께 제 계좌까지 같이 보내드리죠. 그래서 어떤 코인 매수 매도 하는지까지 투명하게 다 보여드리고 계좌 수익률까지 같이 공개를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나 댓글 통해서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떤 걸 보고서 도대체 매수 매도를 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보고서 우리한테 문자까지 보내주느냐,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는 그냥 저한테 맞는 차트 설정을 해놓고 이 설정에 따라서 매수 매도만 하는 거예요. 설정 방법은 PDF로 다 정리를 해놨고요.
이 차트 설정 값이 어떻게 나오느냐? 바로 이렇게 차트에 buy sell 시그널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라곤 buy 떴을 때 매수하면서 매수 문자 보내고 셀 떴을 때 매도하면서 매도 문자 보내고 이게 답니다. 이게 지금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하다. 자, 그런데 이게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그대로 차트에 적용이 돼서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볼게요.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한데 당연히 상승할 때도 매수 매도 시그널이 다 나오고요. 심지어 하락 채널에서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정확한 매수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 당연히 무료 배포 중이지만 저도 이걸 만드는데 굉장한 노력과 시간이 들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만 잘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차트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로, 그리고 댓글에 차트 달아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 걸 빠르게 확인해서 바로 답장을 드릴 수가 있겠죠. 문자로 PDF 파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거 받으시면 되고요. 지금 문자량이 많아서 순차적으로 발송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일정 살펴볼 건데요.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31일 새벽입니다. 이때 뭐가 있냐면 바로 FOMC 회의 발표가 있습니다. 이때 기준금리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도 그렇고 전 세계는 금리 인하에 굉장히 기대감이 큰 상태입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동결이 되었기 때문에 금리가 인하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함께 나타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개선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에 호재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전후로 변동성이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또는 팔고 나가야 될 때 또는 손절해야 될 때 꼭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